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바로 처음 시작하는 수학2를 시작합니다. 정말 처음 시작합니다. 수학2를 자, 이번에 신사고에서 나온 베이직 센이라는 책을 가지고 시작하는데요. 아마 베이직 센이란 말이 좀 낯설은 친구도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개념 센은 아시고요. 그냥 센, 유형서 센도 아시죠? 자, 그것이 라이트 센 이러면 개념이 좀 라이트 된 거고요. 베이직 센 그러면 약간 유형이 라이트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유형을 보여준다는 의미이긴 한데, 선생님 이 책을 먼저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서 먼저 책을 받았거든요. 책을 보니까 정말 유형은 아주 샅샅이 잘 소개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사실 언제나 유형 따로 <laughs> 개념 따로가 아니고, 자, 개념을 공부해가면서 한번 기본적인 문제를 풀어본다는 의미가 자, 우리한테 첫걸음으로서 좀 좋겠다 싶어서요. 처음 시작하는 수학2라는 그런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자, 여러분 처음 시작하는 워밍업 강좌 수학2 한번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선생님의 또 한 번 들으면 3년간의 한들삼 시리즈로 선생님이 아주 자세한 정통 개념 또 선보여 주거든요. 거기서 개념 노트 한번 더 단단히 한번 잘 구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어떤 강좌든 개념 노트의 강조 항상 하는 거 알고 있죠? 개념 노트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전부 적으면서 개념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문제는 베이직 센에 있는 좋은 문제들 함께 푸는 거죠. 자, 어떻게 강좌 구성할지 오늘 그 얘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로 이 책이 베이직 센입니다. 자, 선생님은 김미성 선생님이고요. 자, 좀 더 쉽게, 좀 더 자세하게, 그리고 좀 더 확실하게, 완벽하게 한번 해보겠다. 자, 방학 중에 우리 겨울방학, 여름방학에 단기 완성용으로, 그리고 시험 기간에, 그리고 아니면 한번 완성했는데 좀 잊어먹었다. 자, 복습용으로 이렇게 좀 단기간에 컴팩트하게. 근데 이게 한 30강 정도 나와서요. 완벽한 컴팩트는 아닌데, 하지만 이 수학2의 내용 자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어려움을 좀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20강 정도 하는데 10강 정도 더 욕심을 냈습니다. 자, 30강에 우리가 수학2를 이렇게 단기에 정복해보는 워밍업 내지는 단기 완성용 그러한 강좌다라고 소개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강의를 통해서 자, 무엇을? 그렇죠. 개념을, 그것도 교과서 개념을, 원리와 법칙을 완벽하게 우리 것으로 만들어가고, 또 그걸 만드는 과정 중에 이 교재 자체가 유형이 또 아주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이 유형과 잘 접목될 수 있는 슈퍼 팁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수학2에 어떤 단원들이 있을까요? 함수의 극한, 함수의 연속성, 그리고 미분법, 적분법, 그의 활용. 근데 여기서의 미분적분은요, 여러분 우리 수학 과정에 이제 이 과목 중에요, 미적분이라는 과목이 또 있거든요. 이 미적분은요, 수학2 다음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여러분 이제 수학상하 공부하셨죠? 그리고 나서 수학 1, 수학 2, 수학 2가 이 과목이고요. 그리고 나서 확통은 좀 별개 과목이고, 그 다음 미적분. 미적분은 이 수학2에 대한 미분 적분이 좀 더 심화된 개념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는 다항함수의 미분 적분을 우리가 배우는 거고요. 다항함수보다 좀 더 확대된 함수까지 다 배우는 건 미적분에서 배우는 거예요. 자연계 학생들만 공부하게 되죠. 예. 자, 우리 수학2를 확실하게 정리하는데 어떤 식의 초점을 맞출 거냐? 역시 각 단원의 핵심에 맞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통해서요, 자신감을 얻을 거고 성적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자, 어떤 친구들 우리 도움이 될지 그 얘기 좀 하고 싶고요. 강좌 구성도 안내해드리고 싶은데요. 강좌 구성은 첫 번째 개념, 슈퍼팁을 포함한 개념, 그리고 무엇? 개념을 확인하는 핵심 유형. 자, 본질적인 개념을 어떻게 접근시켜야 되는지 바로 핵심 유형이 소개되어 있는데 요거를 개념 1, 개념 2 이러면서 연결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는 기출로 실전업, 기출로 실전업. 이게 한 단원 끝날 때마다 나오던데요. 예, 학교 시험에 빈출 문항이 소개되어 있더라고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할게요. 자, 개념 강좌 정리할게요. 우리 노트 정리할 거고요. 그리고 핵심 유형, 뭐 개념과 연계되는 문제도 있고 때로는 한 10문제 정도씩 우리가 확인하는 개념 문제로 되어 있더라고요. 아, 문제 굉장히 좋고요. 세 번째는 기출로 실전업. 요거는 한 단원 끝에 한 번씩 나오는데요. 요거는 학교 시험에 그냥 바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문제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서 선생님은 스페셜 특강. 오케이. 자, 우리가 또 더 잘 나오는 빈출 유형을 보는 방식 소개시켜 드려야겠죠? 자, 그런 내용까지도 준비하였습니다. 예. 자, 어떤 친구들이요? 예, 수학2 개념 처음 정리하고 싶은 친구들. 심지어는 수학2를 한번 배웠지만 다시 복습하고 싶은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그리고 N수생. 자, N수생 꼭 얘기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사실 N수생을 잘 많이 만나거든요, 평소에. 그랬더니 선생님 꼭 저희도 포함시켜서 N수생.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빠른 문제풀이로, 자, 좀 우리 선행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예, 개념을 좀 이르게 빨리 좀 공부하고 싶은 그런 친구들, 그리고 등급 굳히기 하고 싶은 친구들, 고1, 2 친구들. 자, 고1, 2, 그 다음에 복습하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단기 완성으로 준비하고 싶은 친구들, 워밍업으로. 자, 그런 친구들 모두가 수강 대상입니다. 인강이 참 좋은 점이 있죠. 인강은 내가 뭐 필기하고 싶다 그러면 일시정지, 선생님 항상 일시정지 버튼 많이 활용하라고 하는데요. 자, 필기 노트 정리하게 할 거거든요. 그때 자, 노트 준비하셨으면 선생님 개념 끝나고 나면 적으셔야 돼요. 그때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편하게 여러분 찬찬히 다 적으시면 돼요. 암기할 거 있으면 암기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내가 공부하다가 뭐 반복해 듣고 싶다면 반복해도 좋고요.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말이 조금 빠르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배속 조금 조정하셔가지고 좀 느리게 들어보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에 앞서서요, 제일 중요한 건 집중력이에요. 좀 듣다가 뭐 휴대폰 보거나 딴 거 하지 않고 정말 내가 약속된 시간 50분 이렇게 딱 정해놓고요. 그 시간만큼은 정말로 딴짓 안 하고 집중해서 꼭 보는 거. 그리고 규칙적으로 보는 거. 알겠죠? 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풀이과정 꼭 직접 쓰는 거. 자, 정말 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냥 머리로만 알고 직접 자꾸 쓰지 않으면 실수 많이 나오고, 그리고 시간 부족이란 말 많이 나오고, 시험 시간 왜 나만 부족할까 나오고, 그거 많이 안 써봐서 그런 거거든요. 많이 써보고 많이 해본 친구들은 그 시간 충분하거든요. 알겠죠? 그렇게 충분한 상태까지도 실력으로 보기 때문에 우리 내가 보는 모든 시험이 그렇게 시간이 짧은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제 좀 더 찬찬히 우리 첫 번째 워밍업 첫걸음이니까 우리 처음 하는 어떤 마음 가지고요. 자, 의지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수학2의 정복 시작해 보자고요. 잠시 후에 2강에서 실제 첫 번째 수학2 함수의 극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